음, 창세기 일 장 육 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게 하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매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음. 이게 창세기 일 장 육 장에 보니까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서 물과 물로 나뉘게 한다, 이 말씀이 있고, 그래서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었더니 그대로 되었는데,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칭하시고 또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그리고 더 이상 말이 없었어요. 창세기 일 장에 공통적으로 말씀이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끄트머리에는 항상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첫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근데 둘째 날은 그 말씀이 없어요. 이것이 왜 이런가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하나님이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게 하리라. 이럴 때에 이 마귀가 이 궁창 속으로 들어와 버렸어요. 그러니까 물과 물로 나뉘게 하는 이 궁창, 이 궁창 속으로 들어와 버렸어요. 마귀가. 그래서 마귀가 들어오니까는 하나님이 마음이 좋지 않지요. 또 다른 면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천지창조를 한 것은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천지창조를 한 것인데, 이것이 또 둘로 갈, 갈려진다니까 하나님이 좋지 않은 거죠. 그런데 여기에는 마귀라고 하는 말이 한마디도 없는데 어떻게 마귀가 들어왔다고 그러느냐.
그것은 아무리 생각해도 다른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이 좋았다라는 말을 안 할 이유가 없다 이 말입니다. 이 마귀의 창조를 잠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귀는 천지창조 이전에 창조되었습니다. 물론 언제 창조되었다라는 말은 없지만은 분명히 천지창조 이전에 마귀는 창조되었습니다. 우리가 욥기에 한번 보겠습니다. 욥기 삼십팔 장 일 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때에 여호와께서 폭풍 가운데로서 욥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무지한 말로 이치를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누가 그 도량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준성을 위에 띄웠었는지 네가 아느냐? 그 주초는 무엇 위에 세웠으며 그 모퉁이 돌은 누가 놓았었느냐? 그때에 새벽 별들이 함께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쁘게 소리하였었느니라. 자, 이 천지창조 시대의 이야기인데요. 천지창조 시대에 그 이 지구라는 이 우주라는 이 주초를 무엇 위에 세웠느냐? 그 모퉁이 돌은 누가 세워가지고 이 지구라는 것이 탄생이 되었느냐? 라는 물음을 욥에게 물었습니다. 욥은 물론 한마디도 대답을 못했죠. 그럴 때에 이 새벽별들이 함께 노래했다. 그때 이 새벽별들이 노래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쁘게 소리하였었느니라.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쁘게 소리했다. 이때는 사람이 창조가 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을 하는 말이 나오고 또 새벽 별들을 하는 말이 나왔어요. 어, 이것은 바로 천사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하도다. 그러나 이제 내가 음부 곧 구덩이의 맨 밑에 빠치우리로다. 자, 이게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요 그랬습니다.
우리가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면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요 하는 그것은 그 계명성 금성을 이야기합니다. 금성. 또 새벽별 중에서 가장 아름답게 지어진 것이 바로 이 금성입니다. 그래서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게 아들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천지 창조되기 전이었으니까 하나님은 아마 아들을 가지고 싶다라는 그러한 의미에서 아들이라고 불렀을 걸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아침의 아들, 즉 루시퍼입니다. 이 루시퍼가 하나님과 비기게 하기 위해서 북극 집회에 올라서 좌정하겠다라는 그 마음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천지 창조를 할 때 첫날에 빛과 어두움을 나누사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보시기 좋았다라 하는 그 첫날에 빛을 창조했을 때에 이 마귀는 빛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빛이신데 이 마귀는 빛과 반대되는 어두움입니다. 이 루시퍼는 하나님을 옳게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귀가 택한 곳은 바로 이 공중에 있는, 그러니까 궁창, 궁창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물과 물 가운데 있는 그 궁창, 그걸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물 가운데 있는 그 궁창은 바로 무엇인가 하면은 하늘입니다. 그 창세기 일 장에 보면은 그렇게 되어 있죠. 창세기 일 장 팔 절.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칭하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 가운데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물 가운데로 들어간 그곳이 궁창입니다. 그곳이. 그래서 하나님이 마귀가 여기에 루시퍼가 이 궁창으로 들어오니까 하나님이 갈라버렸습니다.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로 갈라버렸습니다.
그래서 궁창 위의 물, 물은 우리가 말하는 하늘을 말하는 하늘천, 천국을 의미하고, 궁창 아래의 물은 땅에 있는 물이니까 그것은 지옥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귀가 갈 곳은 땅으로밖에 갈 곳은 없습니다. 물론 지금 영의 세계에서는 하나님과 하고 같이 어, 내통도 합니다. 실질적으로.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마지막에는 너희가 땅으로 쫓겨날 것을 지금 창세기 일 장 육 절에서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너희 마지막은 이렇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물론 지금도 땅에서 역사는 합니다. 역사는 하지만은 땅보다도 더 높은 저 영의 세계에 마귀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마지막에는 땅으로 쫓겨날 것을 지금 창세기 일 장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자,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이 하늘은 하나님이 계신 그 하늘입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으로 더불어 싸울 때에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저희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어 쫓기니 곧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자, 땅으로, 땅으로 내어 쫓겼다라고 이야기되어 있습니다. 그 마지막에는. 그래서 하나님이 천지 창조를 하실 때의 둘째 날에 하나님이 궁창을 만들었는 거기에 사탄이 좋다고 뛰어들어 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마음은 참 좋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하늘 위에 궁창과 하늘 아래의 궁창, 그렇게 갈라져서 하늘 아래의 궁창은 노아 시대 때에 궁창 아래의 물이 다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지구가 완전히 물바다로 되었는 겁니다. 그래서 바다의 물이 멀리 가도록 하나님이 불어버리니까 남극과 북쪽으로 불어져 가지고 결국 남극과 북극은 전부 다 얼음 덩어리가 된 겁니다. 그래서 남극과 북극의 얼음 덩어리가 다 녹으면은 지구는 노아 방주 시대 때처럼 완전히 그렇게 덮여버립니다.
다시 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게 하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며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그래서 하나님은 이 궁창을 마귀가 그 보금자리를 차지해버린 겁니다. 거기에다가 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해서 이 땅까지 마귀한테 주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마귀는 지금 현재 이 지구에 있는, 이 우주에 있는 이 모든 그 하늘과 땅을 지금 현재 마귀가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증거로 어, 누가복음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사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하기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가로되, 천하 만국이라고 했습니다. 하늘 아래, 하늘 아래와 그 만국, 천하 만국을 보이며 가로되 이 모든 권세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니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나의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내가 만일 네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라고 예수님은 이렇게 꿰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생각해야 될 것이 바로 뭐냐? 요한 일서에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 일서 이 장 십오 절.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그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자, 이 세상이나 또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이 세상은 마귀가 현재 지배하고 있습니다. 마귀가 현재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의 것을 사랑치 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창세기 일 장 육 절의 말씀을 보고, 아, 이 세상은 하나님이 마귀가 있는 이 세상이구나. 그래서 하나님은 하늘과 땅을 갈라버렸구나. 즉 갈란 그 목적이 무슨 목적인가 하면은 창세기 일 장 다시 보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육 절, 하나님이 가라사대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게 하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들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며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칭하심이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라. 자, 궁창 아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었다. 이것은 바로 뭘 의미하는가 하면 우리한테 가르쳐 주는 것이, 너희는 구분하는 삶을 살아라. 궁창 아래의 물에서 살 거냐, 궁창 위의 물에서 살 것이냐. 사람이 이 세상에 살면서 땅을 내려다보고 살 것이냐, 하늘을 바라보고 살 것이냐, 그것을 가르쳐준 말씀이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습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라고 분명히 말씀을 했습니다. 이것을 생각해 보기를 바라겠습니다.